관찰하자. 이게 뭐냐면은요. 처음에 우리가 이제 딱 그 방에 들어가잖아요. 방에 딱 입소를 합니다. 우리가 방에 본방 배치를 받고 딱 들어가면은 어떤 방들, 그러니까 우리 방은 그랬었어요. 내가 있던 방은 일단 신입이 들어오면은 걔나 문 앞에 딱, 그러니까 자, 문, 앞창, 문, 그 다음에 화장실, 뺑기 딱 그 한 중앙에 딱 앉혀놔요. 앉혀놓고 난 다음에 자, 오늘 하루 종일 이 방에 앉아서 요 자리에 앉아가지고 뭐 화장실 가고 싶으면 들어가서 화장실 보면 되고 일 보면 되고 밥 먹을 시간 되면 옆에서 밥 먹고 너는 하루 종일 여기 앉아서 이 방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잘 지켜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뭐다? 일단 첫날 들어가는 하루는 면제를 해줍니다. 어떤 일이든지 간에. 원래는 뭐야? 처음 들어가면 얘는 뺑기를 타든지 아니면 방을 쓸든지 방을 닦든지 설거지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처음에 대부분 요렇게 이제 딱 들어오면은 방 한가운데다 앉혀놓고 난 다음에 방을 다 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방에서 뭐냐면은 내가 해야 할 일을 유심히 관찰하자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너는 어차피 들어가면은 처음부터 뺑기를 타게 될 거야. 뺑기를 타게 되면은 앞전 너의 선임 뺑기가 일로 들어와봐 해가지고 화장실에 둘이 들어가가지고 알콩달콩 꽁냥꽁냥 해가지고 이렇게 뭐 샴푸를 이렇게 뭐 멋있게 꼬냐 저거 그 뭐 치약을 이렇게 섞고 물은 요 정도 하고 칫솔은 요 놈을 쓰고 걸레는 요렇게 빨고 들어오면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고 그런 걸 다 알려줄 거예요. 뭐 그런 부분들부터 해가지고 이 방이 대부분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아침에 몇 명이 돌아다니고 아침에 뭐 똥 쌀 때는 뭐 어떻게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을 다 보라는 거야. 지켜보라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서 우리 이지영이나 이런 애들은 이제 그걸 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아니 저 사람들은 내가 신입으로 딱 들어왔으니까 씨발 나를 제일 잘해줘야 되고 나한테 무조건 신경 써줘야 되고 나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 저렇게 생각하면 뭐다 그 안에 들어가서 존나게 꼽을 산다는 얘기인 거예요. 일단 뭐냐면 가만히 앉아가지고 내가 하는 것들 저 사람들 자, 이 방에서 딱 봤을 때 어떤 놈이 뭐 얘는 이런 일을 하고 있고 몇 명은 저런 일을 하고 있고 아침에 눈 뜨니까 아 얘는 요걸 하고 있고 쟤는 요걸 하고 있고 밥 먹을 때가 되니까 어떤 놈이 갖다 밥상을 피고 어떤 놈이 갖다 밥그릇을 내놓고 어떤 놈이 밥을 퍼주고 밥을 받아서 어떤 놈이 어떻게 해주고 반찬을 준비할 때는 어떤 놈이 어이 이것 좀 꺼내보세요. 그럼 이거 꺼내가지고 갖다 막 뜯어가지고 막 세팅을 하고 이런 부분들 다 유심히 보라는 얘기인 거야. 견습기가 지는 거야. 견습기가. 그래서 요때 딱 들어가면은 뭐다? 내가 해야 될 일들 앞으로 대충 우리 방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걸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유심히 관찰을 해보세요. 그냥 보세요. 이거를 놓고 난 다음에 이게 옳은 건가 틀린 건가 그런 건가 이런 판단을 하지 마. 그냥 대부분 뭐냐면은 어차피 그 안도 사람들이 살아가는 어떤 하나의 사회이기 때문에 거기서도 내가 내 들어온 어떤 순서에 따라서 내가 뭐 이렇게 하라는 거 하면 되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이 관찰력이 좀 뛰어난 애들은 또 뭐가 있냐면은 자, 아, 이게 짬에 따라서 이렇게 앉는 자리들이 정해져 있구나. 이런 부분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아, 몇 시가 되면은 구매물이 들어온다. 몇 시가 들어오면 우편물이 들어온다. 이런 부분들을 다 이게 알게 될 거예요. 또 눈썰미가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지켜보는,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어떤 나의 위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지켜보고 그런 분위기 파악을 좀 잘 해보자라는 거예요. 여기서 형이 하나 좀 얘기를 드리자면은, 아니다. 요거 뭐 5번 항목에 있는 거니까 그거 조금 이따 얘기를 합시다. 자, 두 번째. 내 죄명, 내 사건에 대해서 뻥치지 말자. 구라를 치지 말자. 이게 이제 뭐냐면은 주로 약간 파렴치범이나 약간 뭐 조금 절도범들 이런 애들이 또 이런 걸 많이 해. 이게 또 입에다가 뭐 거짓말을 달고 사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이 모르고 처음에 들어가가지고, 모르고 처음에 딱 들어가가지고 뭐 밖에서 얘기 들어보니까 씨발 뭐 폭력으로 들어왔다 이러면은 폭력으로 왔다 이러면 애들이 다 쫄아가지고 나한테 꼼짝 못할 거야 이럴 줄 알고 뭐 들어가서 밖에서 씨발 뭐 15대 1로 싸우고 들어왔네 어쩌네 그런 병신짓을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나이 좀 먹고 그런 짓을 하는 약간 좀 모질란 사람들이 좀 몇 명 종종 있긴 있는데, 우리가 이걸 말씀드릴게요. 내 죄명과 내 사건이 어떻게 드러나게 되느냐에 대한 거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일단은 구치소나 교도소에 가면은 우리 철문 옆에 기둥에 표찰이 붙어 있습니다. 표찰. 표찰이 붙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나에 대해서 내가 딱 입소를 할 때는 이렇게 요만하게 길쭉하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수번, 내 이름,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노란 딱지다 그러면은 이 표찰이 노란색, 내가 빨간색, 사형수다 그러면은 빨간색, 그리고 내가 대부분은 하얀색일 거예요. 내가 향이다 그러면 뭐야? 녹색, 파란색. 표찰이 딱 있고 거기에 내 이름이 써져 있고 내 입소일이 써져 있어요. 그리고 내 죄명이 써 있습니다, 거기에. 그렇기 때문에 뭐다? 표찰만 열어봐도 네 죄명이 뭔지 알아. 일단 거기서 뽀록해. 이걸 모르는 애들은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방에 들어가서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씨발 덤벼! 족 같은 거 내가 17대 1로 싸웠어. 알고 봤더니 죄명이 절도야. 절도도 뭐 뭔가 하고 봤더니 어디 무슨 저기 그 구리선 몇 개 훔치다가 걸린 애들, 뭐 자전거 훔치다 오는 애들, 이런 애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꼭 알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자, 내 죄명과 내 사건에 대해서 구라를 치지 마. 그렇다고 이거를 다 얘기할 필요도 없어. 야, 죄명이 뭐예요? 그럼 예, 사기입니다. 뭐 죄명이 뭐예요? 예, 횡령입니다. 죄명이 뭐예요? 음주입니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정도. 뻥. 그러니까 구라를 치지 마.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어떻게 또 알게 되느냐? 공소장이라는 게 날라와요. 공소장, 자, 미결 같은 경우는 이제 1심 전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공소장이라는 게 날라오기 때문에, 물론 공소장이 들어오면 자기가 받아봐서 자기가 갖고 있게 돼요. 근데 봐봐라. 너 그 공소장 가방에다 넣어놓고 너 운동 나가거나, 그러니까 너 접견 나가지. 니네 방 애들이 그거 다 꺼내서 봐. 내 사건 뭔지 다 알아. 막 이게 이런 게 있어요. 그 공소장이나 이런 게 책 한 권씩 되는 애들이 있어. 사건 존내 복잡한 애들. 요런 애들은 뭐 완벽하게 이 사람 거를 이해하기는 어렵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죄짓고 가는 애들 보면은 공소장 끽해야 세네 장, 네다섯 장 안짝이라고.
두 장, 세 장 정도가 안짝이야. 그러면은 다 걸리는 거야. 어떻게든 알게 돼 있어. 너 접견 나가면은 기가 막히게 싹 꺼내가지고 어디 있는지 알고 이 새끼 뭘로 들어왔나 딱 보는 거라고. 한번 확인 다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이것도 처음부터 막 저는 무슨 죄로 저질렀습니다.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이렇게까지 할 것도 없고 그냥 대충 뭐 죄명이 어떤 거예요? 그러면은 뭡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얼마 공소금액 얼마 정도 되고 뭐 어떻게 됐어요? 얼마 받았어요? 이런 정도. 아니면은 1심을 남겨두고 있다 그러면 공소금액 얼마다 어떻게 됐다 합의를 받다 못 받다 정도 뭐 밖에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도. 요 정도까지만 얘기를 해도 된다는 거야. 요거 괜히 구라쳤다가 앞으로 그 안에 그 방 안에서의 앞으로의 생활이 나의 의지와 나의 의도와는 다르게 뭔가 나는 정말 괜히 쩌리 취급을 받으면서 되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요거 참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다? 내 죄명과 사건 내용에 대해서는 너무 심하게 뻥을 치지 말자. 어차피 니들은 다 걸리게 돼 있다. 자, 좋아요. 사실 3번. 이 3번이라는 게 뭐냐면은 결국은 우리 과자형 TV라는 방송이 있어야 할 이유예요. 이게 바로 우리 과자형 TV라는 유튜브 채널이 존재를 해야 하는 존재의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3번 항목이. 자, 영치금 플랜을 미리 세워야 한다. 이게 뭔 소리겠어? 뭐 이거 더 두 말 길게 안 할게요. 자, 이게 뭐냐면은 자, 처음에 딱 들어가면은 처음에 이제 입방에서 딱 들어가요. 전방 와가지고 본방에 딱 배치받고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너한테 물어보는 게 뭐냐면은 죄명이 뭐예요? 아니면 얼마 받으셨어요? 이런 걸 물어봅니다. 그 다음에 물어보는 두 번째가 뭐냐면은 영치금 있으세요? 라고 물어봐요. 그죠? 자, 영치금이. 왜냐 이 두 개 빼고는 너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어. 그지? 자, 영치금 얼마, 영치금 있나요? 영치금 뭐 누가 주나요? 이러면은 요게 이제 영치금 플랜을 미리 세워놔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영치금이 없다라고는 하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영치금이 없으면 없는 거야. 없으면 없다고 그냥 하고 살아야지 뭐. 그지? 근데 영치금이 있는데 없다고 하는 놈들이 있어요. 영치금이 있는데 없다고 하는 애들. 누구 어떻게 하는 줄 알아? 그렇게 하는 애들 있어. 있어. 그런 새끼들 있어. 존나 그거를 뭐 나쁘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나는 내 돈을 쓰기 싫어. 근데 남들이 사는 건 난 그냥 먹고 싶어. 우리 지영이가 또 그런 게 있을 거라고. 그지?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거예요. 이게 방에서 영치금이 없습니다 이러면은 살짝 개 이름을 뭐 하나를 시켜봐. 되게 싼 거를. 들어오지. 그럼 뭐야? 걸렸어. 씨, 새끼가 이게 사쿠라를 치고 있어. 너 이 새끼 이거 먹지 마. 그때서부터 뭐다? 꼬비 시작이 되는 거야. 방에 들어가가지고 저 꼽 살아요. 방 새끼들 족같은 새끼들이에요. 이렇게 얘들 많이 해. 난 근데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아니 너가 문제가 있겠지. 그냥 가만히 있는 너를 괴롭히진 않아. 네가 뭔가 걔네들한테 빌미를 제공을 했기 때문에 걔네들이 너를 갈구는 거지. 그런 것부터 다 얘기를 하라는 거야. 왜냐고? 범죄를 저지르고 징역을 간 새끼들 말은 믿을 필요가 없는 거야. 나도 마찬가지인 거고. 여러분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자, 이거 잘 들으세요. 자, 영치금 플랜을 미리 세워놓고 가야 한다라는 게 뭐냐면은 들어가가지고 돈 꽁으로 먹는 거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 채찍 이 뼈끝부터 나는 공짜가 좋아. 난 무조건 내 돈도 남한테 쓰는 거 싫고 나는 공짜로 먹고 싶어. 이런 애들은 들어가면은 처음에 지 돈 영치금이 있으면서도 안 쓰려고 영치금 없습니다. 이런 새끼들이 있어요. 이런 거 물어보는 놈들이 있더라고. 그 전에도 카페 와가지고 나한테 물어보는데 그래, 들어서 없다고 해. 그냥 그렇게 보냈어. 너 거기다 뒤져보라고. 뭐냐면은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얼마 정도가 들어옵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여기 우리가 유튜브 채널이나 이렇게 와가지고 내가 물어보잖아. 영치금 초반에 얼마 필요합니까? 한 달에 얼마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대부분 우리가 여기서 얘기 많이 해주잖아. 우리 MG 크샤트리아나 이런 애들이 얘기해주잖아. 초반에 30 정도 들고 들어가시고 월 한 30 정도 들어가는데 그거 빠지지 않게만 톡톡톡 채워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다 해주잖아요. 그냥 그 정도 들어온다고 얘기를 해. 그러면은 뭐다 걔네들은 이 방에서 구매 담당하는 애들은 너의 사이즈를 알고 너를 거기다가 맞춰서 이렇게 고기 맞춰서 이렇게 얼마씩 넣어주고 하는 거야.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지금 쭉 얘기하는 것들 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걸 줄도 모르겠지만 저게 바로 뭐냐면 우리 방에서 딴 사람들한테 빈정상하는 거야. 저게 병신되는 거야 진짜 안에 들어가가지고. 근데 이게 안에서 무슨 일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은 절대 저런 얘기 안 해. 지가 저런 짓 남한테 한 건 얘기 안 하고 방에서 자기를 존나 갈군대. 자기를 존나 괴롭힌대. 저 존나 나쁜 새끼들이라고. 그치? 근데 아니야. 아마 그 이유를 다 뒤져보면은 요런 내용들이 다 이런 히스토리들이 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아마 있을 것이다라는 거야. 내가 저 사람들한테 뭔가 빈정을 상하게 할 만한 어떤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영치금 플랜을 미리 세워놓고 들어가세요. 바깥에서 내가 뭐 이런 거 있잖아. 내가 지금 갖고 들어온 거는 총 얼마인데 이거 뭐 더 이상 내가 영치금을 넣어줄 사람이 없다. 영치금을 넣어줄 사람이 없다는 거는 결국 무슨 뜻이겠어? 접견을 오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인 거야. 그리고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 새끼는 영치금도 없대. 근데 접견은 와. 근데 영치금은 또 안 들어와. 그럼 이건 안에서 앉은 사람들이 딱 겐또를 잡았을 때 뭐겠어? 응? 저 새끼 뭐야? 지 돈 쓰기 싫고 여기 있는 사람들 거 얻어먹고 싶으니까 여기 나가가지고는 사람들한테 영치금 넣지 말라고 하고 그렇게 하고 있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야, 그러면은 걔가 이쁘겠니? 안 이쁘겠니? 네가 방장이면은. 너는 네 돈 다 써가면서 나눠먹게 하고 있는데. 그래 안 그래? 아, 내 말이 맞아 틀려. 잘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이게. 그지? 그래서 영치금에 대한 플랜, 내 자금 플랜, 자금 소요 플랜, 대충 내가 미결 생활은 어느 정도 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바깥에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은 얘기를 하는 거야. 안방에 들어가서 지금 얼마 정도 그 영치금 있습니다 정도 얘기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접견 와가지고 부족하면은 채워 넣어달라고 할게요. 이렇게만 얘기를 해. 더 이상 많은 얘기도 할 필요 없어. 거기 들어가가지고 또 씨발 누구처럼 또 야, 다 갖다 써. 씨발로 먹어. 괜찮아. 존나 나 마르지 않는 샘이야. 존내 갖다 써요. 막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또 봤더니 영치금이 없어. 이러면 또 더 망신인 거잖아. 그지? 대충 영치금 좀 있다. 예, 뭐 공동구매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거 예, 그리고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접견 같은 거 오고 하면은 대략 얼마 정도 들어올 거예요. 뭐 얼마 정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영치금 들어오는 것도 알아. 접견 왔다 가서 영치금 들어오면 영치금 수표 해가지고 갖다 줘요. 너 영치금 얼마 들어왔다고.
그지? 그런 거야. 그래서 보다 영치금 플랜은 미리 세워놓고 가야 한다. 아울러 방에 들어가면은 영치금이 있나 없냐 어쩌냐 이런 거 부분 가지고 얘기 그냥 쿨하게 얘기를 해 가서. 뭐 얼마 정도 있다. 영치금 현재 얼마 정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얼마 정도 있다까지는 얘기는 하지 말고 영치금 예 있습니다. 그리고 접견 오면은 아마 필요하면 조금씩 넣어달라고 할게요. 정도로만 얘기를 해놓는 게 해놓으면은 그다지 미워 보이지는 않을 것이라는 점. 자, 네 번째. 어차피 너의 공소 사실이 네 사이즈를 말해줄 것이다. 이게 뭔 소리겠어? 안에 들어가서 괜히 잘난 척하고 뭐 내가 잘났네 어쩌네 뭐가 어쩌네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어차피 네 사건 <laughs> 내용 다 보면은 네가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그 안에 있는 애들은 말 안 해도 더 잘 알아, 걔네들이. 거기 가가지고 괜히 내가 막 뭐 누구한테 뭐 막 씨발 이렇고 막 있는 척 존나 하고 뭐 없는 척 존나 하고 이런 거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본인 어차피 우리가 그 바깥에서 죄를 짓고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지난 어떤 나의 지난 날들을 좀 되돌아보면서 그 현재 사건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든 최대한 뭐 양형자료도 준비하고 반성도 하면서 뭐 형을 선고를 받고 뭐 그런 어떤 구금 수용 생활의 기간 동안은 바깥에 있었던 어떤 나의 그 좋지 않았던 습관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고쳐볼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좀 다른 사람들을 좀 우리가 어떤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려를 하고 이해를 하고 또 내가 양보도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단체 생활에 좀 묻어가면은 수용 생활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이라는 점. 자, 뭐 그냥 드리는 말씀입니다. 항상 저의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자, 다섯 번째. 방에 들어가서 요 1번, 자, 요 1번, 1번을 딱 하면서, 자, 1번, 우리 1번, 내가 해야 할 일을 유심히 관찰하자. 이 첫날, 첫날, 둘째 날, 뭐, 그래. 계속 생활하면서겠지. 자, 요거는 형이 뭐 어저께 며칠 전에도 뭔가, 형은 사실 정치적인 어떤 나이가 40이 넘으면은 사람들이 결국은 정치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돼. 정치적인 마인드를 갖는 사람들이 밖에 생활을 하건 어디서 생활을 하든지 간에 크게 자기들이 손해보거나 이런 것들은 없어. 자기한테 도움이 되긴 돼요. 물론 그게 또 너무 드러나게 되면은 뭐 그럴 수도 있고, 또 여기서 또 정치적으로 얘기 딱 하면은 우리 MZ 크샤트리아나 이지영이나 이런 애들은 무슨 얘기 하냐면은 그럼 안에 들어가서 뭐 1번을 지지한다고 해야 돼, 2번을 지지해야 된다고 해야 돼, 이걸 말하는 게 아니야. 형은 정치적이라는 게 뭐냐면은 정치적인 것들, 그거는 뭐 아니다. 내가 너무 깊은 얘기 가자면 우리 방송이 또 심각해집니다. 우리 방송은 뭐다 범죄자들이 보는 방송, 징역 방송, 징역을 갔다 온 사람들, 조만간 가실 분들이 보는 방송이기 때문에 너무 우리는 진지해서도 안 돼. 그냥 대충 수박 겉핥기식으로 대략 흘러가는 거 정도. 하지만 그 안에서의 진리들은 놀라운 진리들이 숨어 있다는 점. 자, 갑니다. 일단 방에 딱 들어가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가장 족같은 새끼와 친하게 지내세요. 가장 족같은 새끼. 여기서 말하는 족같은 새끼는 물론 성깔이 더러운 새끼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굉장히 폭력적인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도 굉장히 까칠한 사람일 수도 있고, 정말 여러 종류의 족같은 새끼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어느 무리를 가든지 간에 이런 게 있습니다. 제일 좀 드러나게 까칠한 사람들이 있어. 제일 족같은 사람들이 있어. 이런 사람들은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은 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하고 좀 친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세요. 그렇게 얘기하면 또 뭐다, 나까지 족같은 새끼라고 내 주위에도 사실 아무도 없는, 그래도 친구 하나는 남는 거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 다시 좀 정리를 할게요. 내 얘기가 너무 깊이 들어가가지고. 자, 방에 들어가서 딱 봐가지고 제일 족같은 새끼가 있어. 딱 보면은 그런 게 있을 거야. 형이 말한 그 족같은 새끼라는 거는 직접 가서 어떤 케이스들, 본인의 기준에 있어서, 내 기준에 있어서 가장 족같은 새끼가 누굴지, 아, 저 새끼 생각하고 존나 얄미워, 진짜 꼴보기 싫어, 이런 애들하고 친하게 지내. 왜 그런 건 줄 아세요? 자, 어떤 사람이 행동을 하는 게 되게 족같이 보인다는 건 그건 뭐냐면은 너도 그렇다는 거야. 내가 어떤 사람을 보고 난 다음에 저게 되게 보기 안 좋고 화가 나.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네가 생각하는 너의 단점을 그 사람을 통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새끼가 존나 꼴보기 싫은 거야. 그럼 뭐다, 초록은 동색이라고 그런 애하고 너랑 친하게 지내면 잘 맞는 거야. 그런 거야. 그지? 형 말이 맞을지 틀릴지 모르겠다. 한번 가서 해보라는 거야. 그렇게 방에서 제일 좋아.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애. 그런 애들하고. 근데 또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무슨 노숙자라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방에서 뭔가 눈에 띄게 족같은 놈들이 있어. 눈에 딱 거슬리는 애들이 있어. 차라리 그런 애들하고 좀 친하게 지내. 그러면은 그 생활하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거는 안에서 만나는 그 어떤 사람에게도 뭐다 너의 모든 것을 다 공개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있잖아. 아, 내가 너한테만 말하는데, 야, 내가 솔직히 얘기하는데, 내가 그자 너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데, 이런 말 하지 마. 이거 무슨 뜻이냐? 밖에 사회에 나와서 생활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얘기를 하더라도 저렇게 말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너한테 말할 정도면은 벌써 딴 애들 다 알고 있는 거야. 알았니? 그렇다는 점. 자, 좋아요. 신입 입소자의 처세술 여섯 번째입니다. 잘하려 하지 마라. 너 할 일만 잘해라. 잘하면은 잡일만 더 늘어나는 거야. 알았어? 그냥 네가 해야 될, 물론 이제 나의 성격 자체가 나는 무조건 1등이 되어야만 해. 나는 무조건 간에 다른 사람들이 다 부러워해야 되고 다른 사람들보다 나 무조건 앞서가야만 해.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야. 해. 너 같은 애들이 또 있어야 다른 애들이 편해지기도 하는 거야. 근데 이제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요, 너무 모든 걸 잘하려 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냥 내가 지금 현재 이 방에서 해야 될 일들, 내가 현재 이 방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나한테 맡겨진 임무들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이상도 생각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뭐다? 내가 너무너무 잘해봐야 잡일만 더 늘어나는 거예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직장을 다니건 사회생활을 하건 뭔가 사회에 나와서 내가 어떤 클럽 활동을 하든 뭘 하든지 동호회 활동을 하든지 어쩌든지 간에 그때 항상 내가 해주는 얘기야. 그냥 자기 할 일만 해. 내가 해야 될 것만 잘하면 돼. 내 할 것도 제대로 못하면서 남 못한다고 지랄할 필요도 없는 거고, 내가 내 할 것도 잘하면서 또 너 더 잘한다고 이것저것 다 하려고도 하지 마. 그럼 뭐다? 본인만 피곤해지는 거예요. 내 할 일만 그냥 잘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요번 섹션에서는.